범벅이 되어 죽어라.
저기, 엄마님.
예.
저기, <laughs> 음.
내 정에게 범벅이 되어.
아이, 저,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예, 너무, 저, 그렇잖아요. 자.
왜요? 지금 섰어요?
자, 일단 이분 내려드리고요. 다음 분 모셔보겠습니다. 가요.
어, 초원이요.
초원이 성대모사.
네.
시작.
초원이 다리는 행복을 다리 다리.
아, 토니, 토니, 토니 다리는, 토니 다리는 별풍선 백 개 다리, 다리.
초원이.
아, 토니 다리는 별풍선 백 개.
조용히야. 한번이야.
아, 토니는, 아, 저, 배또라 용가리.
어.
루피가 나미한테 기술 쓰는 거. 음, 루피님.
예?
네, 뭐 준비되셨어요?
들리시나요?
네.
예, 루피가 나미한테 기술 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루피가 나미한테 기술 쓰는 거. 자, 루피가 나미한테 기술 쓰는 거 시작.
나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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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뒤치게! 야매! 야매! すごい!
감사합니다. 예. 자, 페레카라님 내려드리고. 자, 닉네임이 깔끔하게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트님인데, <laughs> 안녕하세요.
깔끔하게 또 이렇게 스프라이트랑 또 이렇게 같이 네, 코트님 방송 재밌게 보고 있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먹고 싶으시죠? 자, 아, 하세요. 이렇게 스프라이트랑 같이 먹으면 좀 깔끔하고 또 이렇게 깔끔한 진행을 또 이렇게 또 하시는 코트님에게 또 스프라이트를 한 잔 드려야겠어요. 이렇게 딱 달고 깔끔하네 또 이렇게 또 아이고 깔끔하다. 음, 좋다. 어, 우선
나 이거 본인인 줄 알았어.
적은 석이에요, 형.
아, 진짜로?
아, 예.
와, 존나, 야, 이거 대박이다. 너 존나 똑같이 한다. 깔끔하게 스트라이트 한다고, 여러분 깔끔하게 한단 따가지고, 깔끔하게!
깔끔하죠? 예, 깔끔하게 또 이렇게 또 성대모사 또 찰지게 또 해서 또 이렇게 또 웃겨드려야지 또.
아, 어?
초원이 내 차례요.
초원이래?
네.
음, 잠깐만. 나 갑자기 이렇게 웃음 나올 것 같지? 잠깐만. 음, <laughs> 잠깐만. 준비. 아, 시작. 해.
요.
강태한다, 안녕.
요.
빨리 해.
요. 행만 뺑이 비비티스 히리터 세컨드 오디션. 랩, 댄스, 노래로 삼백만의 기선이 제압해요.
뭐죠?
심슨이랑 마지랑 같이 자는 거요.
음, 뜨거운 밤 보내는 거.
예.
시작.
Oh, Simpson, come on! Fuck off! Oh, Simpson! Oh, no! Oh, fuck off! Simpson! Oh, no, fuck off! Oh, no! Yeah! Oh, yeah! Oh! Oh, Simpson! Oh, 간다! Oh, Simpson! Oh, 한국말 배웠어! Oh, Simpson! Oh! Oh, Simpson! Come on! Come on, you! Oh! Oh, let's let's go, go, oh!
음, 음, 야, 어우, 세다. 어우, 잘, 아, 잘 들었습니다. 아, 감사하고요. 자, 다음 보셔볼게요. 어우, 세다, 이거.